내가 원하는 대로 착착착 붙이고 떼고 또 붙이고 마치 매미처럼 착착 붙어서 시원하게 편리하게 위치 조절, 각도 조절, 수압 조절, 수량 조절, 머리 쓰는 똑똑한 샤워기 1초 홀딩 문서핑 샤워락.
우리 집 샤워기를 아무데나 붙일 수 있다고요? 딱 1초면 해결됩니다. 1초 홀딩 시스템 착착 샤워기 문서핑 샤워락. 세상에 없던 신기한 아이디어 발명품. 이제 너무나 편한 양손의 자유를 느껴보세요.
손은 모자라고 머리 감기 정말 힘드시죠? 강아지 잡으랴 샤워기는 떨어뜨리고 뭐 좋은 방법 없을까요? 이리저리 물튀고 정신이 외출할 지경이네요. 아이 한번 씻기고 나면 옷 다 젖고 스트레스 10,000%. 샤워기 마술 같은 혁명 1초 홀딩 시스템 착착 샤워기 샤워락. 언제 어디서든 착착 착착착 붙이고 떼고 또 붙이고 마치 매미처럼 촥촥 붙어서 편리하게 시원하게 착착. 강아지 목욕도 정말 쉽죠? 착착. 빨래 스트레스 제로. 욕조에 착. 아이한테 더 집중해 사랑을 전해보세요. 씻기 싫어하던 우리 애기도 허리도 편하게 모두 다 오케이. 높은 곳에도 1초면 착착. 낮은 곳에도 1초면 착착. 굴곡진 곳에도 1초면 착착. 코너 사이에도 1초면 착착. 세탁기에도 1초면 착착. 그 비밀은 강력 흡착 발판이 하나 둘 셋 무려 11개. 총 11개가 문어 발판처럼 착 붙어버리는 1초 홀딩 시스템. 큰 욕실에서도 1초면 착착. 작은 욕실에도 1초면 착착. 노인분들도 1초면 착착. 벽, 천정, 거울, 바닥, 욕조, 변기, 세탁기 등 어디든 부착 오케이. 반영구적인 고급 실리콘 소재 사용으로 흡착력도 뛰어나고 사용하는 동안 내구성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360도 회전하는 샤워기 헤드로 이쪽 저쪽 어느 방향도 오케이. 거기에 상하 좌우 조절까지. 샤워기 수압이 약하십니까? 걱정 마세요. 강력 수압 조절로 시원한 물줄기가 팡팡. 거기다 on off 버튼으로 필요할 때마다 켜졌다 꺼졌다 수도와 떨어진 곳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 세 가지 물살 조절 기능, 강력 수압 모드로 욕실 청소도 속 시원하고 깨끗하게. 강력한 수압은 물론 물도 확 절약되고 우리가 매일 씻는 수돗물 속 이물질 걱정되신다고요?
고밀도 압축 필터가 들어가 있어 눈으로 확인되시죠? 검게 오염된 물도 하얗게 깨끗하게. 불순물이 달라붙어 필터 색상이 변한 것 확인되시죠? 1초 홀딩 샤워기 문서핑 샤워락. 대한민국 출시기념 욕실 분위기도 up시키는 샤워락 2개, 머리 쓰는 똑똑한 고급 샤워기 1대, 고밀도 압축 필터 1년치 4개까지 2만원 대파격 할인, 단돈 39,800원. 39,800원에 드리는 절호의 찬스. 매미처럼 촥촥 붙어서 위치 조절, 각도 조절, 수압 조절, 수량 조절. 머리 쓰는 똑똑한 샤워기 1초 홀딩 문서핑 샤워락. 지금 바로 전화하세요.
1초 홀딩 시스템. 양손의 여유, 편안함. 써보신 분들은 그 놀라움에 홀딱 반하실 건데요. 강아지 목욕에, 애기 목욕에, 혼자 머리 감을 때, 노인분들의 안전한 샤워까지 도와드립니다. 기존 사용하던 샤워기에도 사용 가능하니까 안방, 거실, 욕실에 사용하고 새로 드리는 고압 샤워기는 선물해도 좋습니다. 지금 바로 전화하세요.
샤워할 때 모든 불편함을 다 잡았다. 즐거운 샤워락. 즐거움 하나, 1초면 어디든 착착 착, 착, 착. 그 비밀은 강력 흡착 발판이 하나, 둘, 셋, 무려 11개. 총 11개가 문어 발판처럼 착 붙어버리는 1초 홀딩 시스템. 즐거움 둘, 공간 이동도 쉽게, 높은 곳에도 1초면 착착, 낮은 곳에도 1초면 착착, 굴곡진 곳에도 1초면 착착, 코너 사이에도 1초면 착착, 세탁기에도 1초면 착착, 벽, 천정, 거울, 바닥, 욕조, 변기 등 어디든 부착 오케이. 즐거움 셋, 머리 쓰는 고압 샤워기. 360도 회전하는 샤워기 헤드로 이쪽 저쪽 어느 방향도 오케이. 강력 수압 조절로 시원한 물줄기가 팡팡. 거기다 on off 버튼으로 필요할 때마다 켜졌다 꺼졌다, 수도와 떨어진 곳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 세 가지 물살 조절 기능, 강력 수압 모드로 욕실 청소도 속 시원하고 깨끗하게. 강력한 수압은 물론 물도 확 절약되고, 우리가 매일 씻는 수돗물 속 이물질 걱정되신다고요?
고밀도 압축 필터가 들어가 있어 눈으로 확인되시죠? 검게 오염된 물도 하얗게 깨끗하게. 불순물이 달라붙어 필터 색상이 변한 것 확인되시죠? 반영구적인 고급 실리콘 소재 사용으로 흡착력도 뛰어나고 사용하는 동안 내구성 걱정 다운! 욕실도 환하게! 파스텔 톤의 미려한 색상! 착착 샤워기 샤워락! 이런 분들이 쓰시면 정말 즐겁습니다. 바쁜 아침 머리 감기도 손쉽게, 강아지 목욕도 편리하게, 손빨래도 내가 원하는 대로, 아이 목욕도 스트레스 없이, 발 씻기도 정말 속 시원하게, 우리 아가 아빠가 사랑으로 목욕하고,
오늘 한국 출시 기념으로 구성, 가격 정말 대단합니다. 2만원 파격 할인된 단돈 39,800원, 39,800원. 지금 바로 전화하세요.
내가 원하는 대로 착착착 붙이고 떼고 또 붙이고 마치 매미처럼 착착 붙어서 시원하게 편리하게, 위치 조절, 각도 조절, 수압 조절, 수량 조절, 머리 쓰는 똑똑한 샤워기 1초 홀딩 문서핑 샤워락. 대만, 싱가포르 수출, 세계인이 모두 함께 사용하고 1초 홀딩 샤워기 문서핑 샤워락. 대한민국 출시기념 욕실 분위기도 up시키는 샤워락 2개, 머리 쓰는 똑똑한 고급 샤워기 1대, 고밀도 압축 필터 1년치 4개까지 2만원 대파격 할인, 단돈 39,800원, 39,800원에 드리는 절호의 찬스. 지금 바로 전화하세요.